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6월 29일 토요일입니다. 광주 5.18 사태 진실 2탄입니다. 2014년 4월 15일이 김일성 생일날이며 이날에 학생들을 수장시키기로 계획한 날이었습니다. 그러나 날씨가 폭풍우를 친 관계로 순연을 되었습니다. 4월 16일도 어제와 같은 기우였으나 죽일 자를 고려치 않고 더 이상 순연할 수 없으므로 다음날 4월 16일 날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도 교육감 김상곤이 명령을 집행하도록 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얼마나 어렸으면은 4월 15일 발생할 상황을 그대로 김상곤의 트위터에 수장된 단일고 학생의 명복을 빈다는 글을 올렸으니 제 직구는 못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좌익공산당은 자신들의 목적을 위하여 아이들을 살해한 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살인자입니다. 그들은 이것을 박근혜 대통령의 책임으로 돌리기 위하여 불법 탄핵을 실행하였습니다. 여기에 가담한 자들은 모두 좌익공산당으로 변한 자들입니다. 2014년 4월 15일자 김상곤의 트위터의 내용이 아이들의 죽음을 깊이 애석하게 생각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아직 실행되지 않았는데 미리 글을 써놓은 흔적입니다. 그러니 그들의 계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의 후보 시절 팽목항에서 발언한 내용을 봅시다. 얘들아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록하였습니다. 뭐가 미안하고 뭐가 고맙습니까? 이 떨어진 작자야. 범죄 집단 좌익공산당 더불어민주당은 이 세상에 존재할 가치가 없는 자들이 만드는 정당인 것을 국민 여러분 이제 알겠습니까? 이들은 살인 집단이며 대한민국을 망하게 할 집단인 것을 아셨습니까?
김대중의 광주 사태를 민주화운동으로 김영삼이 만들어주고 이리 이제 자리를 잡고는 대한민국을 삼키는 법을 만든 것이 광주 5.18 민주화운동의 유공자법입니다. 법이란 모든 국민이 같이 생각하고 법으로 하여금 즐거워지는 것이어야 하나 이것은 대한민국을 한 입에 삼켜버리는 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유공자로 임명된 사람은 광주시장이 지정하면 국가는 반론을 제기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법입니까? 국가적 혜택은 3대까지 모두 시험에 10%의 유효 점수를 주어 다른 사람과 차별화하게 만들었습니다. 기타 혜택도 너무나 많습니다. 10점이며 대한민국 서울에서 부산까지 세워야 합니다. 김영삼이 광주 5.18 사태를 민주화운동으로 만들기 위하여 권력으로 해고하고 억압하여 모두 전두환 대통령을 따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여기에 나약한 대한민국의 군인들의 모습이 또 보입니다. 그래도 장세동이라는 의인을 확인한 것도 있습니다. 전두환 중정부장 서리가 효과적으로 강력한 통제로 광주 사태를 막지 못하였다면 북의 김일성에게 이 나라가 그대로 넘어갔을 겁니다. 그 모습을 보세요. 지금의 북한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은 너무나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마무리 단계에 사탄으로 찾아온 카터의 제안에 넘어간 전두환 중정부장 서리의 잘못도 같이 병행 기록합니다. 광주 사태를 평정한 후 미국의 카터가 작전에 가담하였습니다. 전두환 중정부장 서리에게 제안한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박정희 대통령께서 완성한 핵개발 프로그램과 5.18 때에 참전한 북의 특수군의 모습을 상일지에 지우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은 많지만 최규하 대통령의 1980년 10월 셋째 주 토요일 이임사에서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이와 같은 상황을 역사가 밝혀줄 것이다. 이와 같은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고 떠나갔습니다. 최규하 대통령께서는 10개월짜리로 대통령을 마감할 그 어떠한 내용의 잘못도 없었습니다. 단지 미국 대통령 카터의 제안에 울고 싶었지만 나라와 국민을 위하여 마지막 말을 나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아니, 남겼습니다. 그리고 일국의 대통령을 그만두게 할 사람이 그 누가 있겠습니까? 전두환 중정부장 서리가 그랬겠습니까? 아니, 미국의 지미 카터 대통령이었습니까? 이것을 필자에게 영감을 준 분은 45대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였습니다. 2019년 후반기 대통령 선거를 기하여 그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지구의 모든 전쟁은 세계주의자들에게 의한 것이다, 이런 말씀이 계셨고, 그럼 6.25 전쟁도 광주 사태의 전쟁도 같은 맥락이었다는 말이 이어집니다. 인간은 진실을 제일로 알고 생활하는 것을 임무로 만들어졌지만 사탄의 발생으로 이를 극복하는 자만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특혜를 받는 바 있습니다. 우리는 전설을 넘는 전사들처럼 반드시 정의와 진실의 강을 넘어 하나님 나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